할렐루야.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미스바 특별 기도회 때 강사 목사님으로 오셨던 함금천 목사님께서 굉장히 많은 성경 구절을 암송하시는 것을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그 비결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될 때까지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복해서 학습하다 보면은 이제 툭 치면 그 말씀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오늘 반복되어서 학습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가나안 족속이 아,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위해서 산이나 언덕, 큰 나무 아래에서 우상을 숭배하던 장소가 산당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땅히 그 산당을 제거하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렇지만 과거, 과거에서부터 계속해서 학습된 이 습관이 그것들을 방해했습니다. 사실 솔로몬도 성전을 짓기 이전까지 계속해서 산당에서 제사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리 깊게 내린 이 종교적인 풍습이 산당에서 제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한 이후에도 이 과거부터 이어져 온 우상 숭배의 문화를 버리지 못하면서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되는 것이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응답하지 않겠다. 너희 마음에 품은 것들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여러분 중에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싶습니다. 응답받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저는 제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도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하고 올바른 관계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은혜를 누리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무언가 구하기 이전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식이 부모의 말을 아무리 안 들어도 혈연 관계를 끊는다거나 호적에서 뺄 수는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런 자식은 분명한 것은 부모님에게 무언가 기대해서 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관계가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입니다. 개그맨 중에 김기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굉장히 어, 흡연하시는 것을 좋아하셨다고 하는데요. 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내가 담배를 피면서도 하나님은 잘 믿을 수 있지라고 이렇게 생각할 만큼 애연가였다고 합니다. 하루는 중요한 미팅을 앞두고 긴장된 마음을 좀 이렇게 완화해 보고자 담배를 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번 미팅 정말 중요합니다. 꼭 잘 되게 해주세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어, 그 순간 자신의 모습이 보여지면서, 어, 충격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한 손으로는, 어, 담배를 피면서 담배를 의지하면서 긴장을 낮추기 위해서 담배를 피면서도 또 한 손으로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런 자기의 모습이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어, 담배를 완전히 끊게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날마다 살펴보아야 합니다. 어, 여전히 반복되는 죄가 있다면, 우상숭배의 영이 있다면 우리는 철저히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더 사랑하거나 더 의지하거나 더 갈망하거나 더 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찾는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은 우상숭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삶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안에 반복된 죄가 있지는 않은지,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고 의지하지는 않았는지, 그러면서도 우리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어, 그런 모습처럼 겉과 속이 다른 두 마음을 품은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은지 우리 오늘 하루를 통해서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버리지 못한 습관과 버리지 못한 죄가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주님께 받기를 원해서 기도를 하는 하나님, 우리의 두 마음 가운데 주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금 기다려 주시고 은혜를 주기를 원하시고 회복해 하실 주님, 어, 우리가 정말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깨끗하게 또 정직하게 겸손하게 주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